오늘은 여러분이 패션에 쓰는 돈과 시간 그리고 시행착오를 확실하게 줄여드릴 옷 잘 입는 방법을 얘기할 겁니다. 현실적으로 우리가 일상에서 옷을 잘 입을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의 나이, 외모, 패션 취향 전부 상관없이 누구나 쉽게 적용할 수 있는 가장 근원적인 꿀팁들을 여섯 가지로 정리해봤습니다. 단언컨대 오늘 영상 내용 중 네 가지 이상만 적용해도 여러분이 겪을 시행착오와 비용의 상당 부분을 아낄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얘기할 건 기본템부터 사는 겁니다. 쨍한 컬러보단 네이비, 브라운, 올리브, 그레이 같은 차분한 톤. 화려하고 개성적인 디자인보다는 클래식한 기본 디자인. 너무 심심하지 않냐고요? 그렇다고 하기엔 지금 보이는 스타일리시한 코디들도 하나하나 뜯어보면 기본템으로 만들어졌죠. 패션 장르를 막론하고 우리가 일상 속에서 멋있게 코디할 수 있는 룩은 단품으로 놓고 봤을 때 화려하고 개성 있는 옷들로 조합한 것보단 그 패션의 클래식이 될 만한 기본템으로 전체적인 룩에 어우러지게끔 조합했을 때 더 만들기 쉽습니다. 기본템은 조합할 수 있는 경우의 수도 무궁무진하고 그 자체로 클래식이기 때문에 레퍼런스할 코디도 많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조합을 시도해보면서 경험을 쌓기도 좋고 어느 정도 요령이 생기면 이렇게 기본템으로만 조합해도 멋있는 코디를 만들 수 있죠. 예를 들어 핀터레스트나 유튜브에 올리브 팬츠 코디를 찾으려고 하면 기본적이고 클래식한 디자인일수록 참고할 만한 스타일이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 이건 여러분이 원하는 스타일이나 장르를 찾아서 시도해볼 기회가 많아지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다 보면 옷장엔 옷도 조금씩 많아지고 어느 정도 경험치가 쌓여서 이런 기본템 코디 외에도 예전에 충동적으로 사서 옷장에만 넣어둔 옷들도 코디에 활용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여기서 또 신기한 일이 생깁니다. 귀찮아서 대충 주워 입고 나갔는데 다른 사람들한테 옷 잘 입는다는 얘기 듣는 일도 많아지고 돌고 돌아 순정이라고 예전에 이따금씩 끌리던 화려한 옷들을 예쁘다고 생각하면서도 장바구니엔 퀄리티 좋은 기본템을 하나 더 담는 일이 생길 겁니다. 혹시라도 어떤 기본템을 사야 할지 감이 안 오는 분들을 위해 구매했을 때 코디에 도움이 될 만한 기본템들을 영상 하단에 링크 걸어놓겠습니다. 아직 옷장에 기본템이 부족하다면 꼭 기본템을 모으는 단계부터 시작해보시길 권장드립니다. 다음으로 나의 스타일을 의도적으로 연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뻔한 얘기 같다고 느끼겠지만 막상 하려면 어디서부터 해야 할지 난감한 부분이죠. 그런 분들을 위해 너무 길진 않게 쉽게 결론부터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옷을 살 때 선호하는 스타일이 뭐든 어떤 외모를 가지고 있든 좋아하는 스타일에 맞춰서 우리 외모의 분위기를 의도적으로 만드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어떤 인상인지 모르거나 좋아하는 패션과 외모의 분위기가 다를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이 바로 머리나 수염, 액세서리 같은 것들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진입장벽 낮은 순서는 머리, 액세서리, 수염 순입니다. 내가 선호하는 패션이랑 외모의 분위기가 다른 것 같다면 먼저 머리 스타일을 선호하는 패션에 맞게 세팅하고 필요에 따라 액세서리나 수염을 생각해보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외모의 무드를 의도적으로 만들어서 원하는 방향의 옷을 사서 입는 게 옷이 충분히 모일 때까지 사모으는 것보다 훨씬 시간과 비용을 아낄 수 있고 더 빨리 옷을 잘 입게 되는 방법일 겁니다. 패션에서 제일 중요한 건 결국 옷을 많이 사모으는 게 아니라 멋있어지는 결과를 도출하는 거니까요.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핀터레스트나 인스타그램에서 여러분 취향에 맞는 아이템이나 스타일을 검색하셔서 다른 사람들로 레퍼런스를 하다 보면 원하는 스타일에 좀 더 빨리 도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진 무기를 발견하고 그걸 활용할 수 있게 되면 어떤 장르는 이렇게 해야 근본이다 같은 말에 휘둘리지 않고 나한테 훨씬 잘 어울리는 나만의 스타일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는 기본템을 모으는 단계에선 부피감이 있는 옷보다는 얇은 옷을 먼저 사는 게 좋습니다. 옷이 두꺼워질수록 겨울용으로 한정되기 때문에 활용도가 떨어지고 코디 범용성도 떨어져서 룩이 단조로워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몬스터 파카보단 fishtail 파카 먼저 사는 게 좋고 스웨셔츠보단 긴팔 티셔츠 먼저 사는 게 상대적으로 좋습니다. 예를 들어 엠에이원과 엘투 자켓으로 비교했을 때 엠에이원 자켓은 두께 때문에 위에 다른 아우터를 걸칠 수도 없고 겨울을 전부 커버하기엔 솔직히 춥습니다. 그런데 엘투 자켓은 상대적으로 얇아서 겨울엔 레이어드, 봄, 가을엔 단독 자켓, 사실상 여름 제외한 모든 계절에 입을 수 있죠. 스웨셔츠도 마찬가지입니다. 스웨셔츠 위에 자켓 입어보신 분들은 아마 공감하실 텐데 두께 때문에 어깨라인 집혀서 핏이 좀 섭섭했던 경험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패션에 입문하는 분들일수록 긴팔티나 셔츠, 가을 자켓같이 비교적 얇은 옷을 먼저 사는 편이 레이어드나 다채로운 룩을 시도하면서 경험치를 쌓기에도 좋습니다. 그렇다고 영하 십 도 아래로 떨어지는 추위에 패딩 없이 다니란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현 상황에 따라 우선순위를 정해서 점진적으로 드래곤볼 모으듯이 사모으면 됩니다. 하지만 급한 게 아니라면 우선순위는 비교적 얇은 옷들에 두시는 게 좋습니다. 저도 처음엔 두꺼운 옷만 가득해서 패션 고자였던 경험이 있던 만큼 여러분이 아직 기본템을 모아가는 단계에 있다면 두꺼운 옷보단 얇은 옷이 여러분의 코디 완성도와 경험치, 시행착오 감소 면에서 훨씬 좋은 선택이 될 겁니다. 네 번째는 액세서리입니다. 옷을 많이 입다 보면 느끼시겠지만 잘생긴 것과 옷을 잘 소화시키는 건 관계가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오히려 옷 잘 입는 데에는 내가 가진 무드를 내 의도대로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장치들이 더 중요하죠. 패션은 결국 부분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봐야 하는 거니까요. 잘만 사면 얼굴이 거의 성형되는 것과 다름없는 효과를 지닌 안경부터 봄과 여름의 상하의만으로 심심해진 룩을 보완해주는 목걸이나 반지 같은 주얼리, 칙칙해지기 쉬운 가을 겨울에는 모자나 머플러로 포인트를 줄 수도 있습니다. 패션은 옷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아이템으로 레이어를 쌓아 룩을 풍부하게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여름처럼 티셔츠에 바지만 입고 다니는 계절엔 옷을 잘 입었다는 느낌을 내기 쉽지 않죠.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액세서리인데, 액세서리는 얼굴에 가까울수록 드라마틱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지만 리스크도 커집니다. 거기엔 안경이랑 모자, 귀걸이 같은 아이템이 있겠죠. 그래서 비교적 안전하게 시작할 수 있으면서 포인트를 주기도 쉬운 게 바로 목걸이, 반지, 팔찌 같은 주얼리나 벨트, 그리고 목도리 같은 액세서리입니다. 예를 들어 저는 프렌치 워크웨어 스타일을 좋아하는 편인데 스트라이프 티셔츠에 네이비 팬츠, 그리고 깔끔한 느낌의 목걸이와 빈티지한 팔찌를 곁들이는 정도로 룩이 꽤나 맛있어지죠. 그리고 벨트랑 구두는 컬러 맞춰주고 프렌치 워크 자켓까지 곁들이면 워크웨어 특유의 빈티지한 느낌과 세련된 느낌을 동시에 낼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심플한 차림일수록 액세서리의 유무로 흔한 코디와 세련된 코디의 차이가 극명해지기 때문에 옷에 투자하는 비용 삼분의 일만이라도 액세서리에 투자하면 룩이 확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다섯 번째, 입문자일수록 검정 슬랙스를 벗어나 다양한 바지를 사야 합니다. 검정 슬랙스가 국밥템 아니냐고요? 절대 아닙니다. 누구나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깔끔한 무드의 검은색 바지. 얼핏 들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상의랑 컬러 매치할 때 따로 노는 경우가 많아서 어색한 인상을 주기 쉽고 심지어 촌스러워 보일 때도 있죠. 이게 아니어도 남자들에겐 더 좋은 선택지가 많습니다. 검정 슬랙스 대신에 블랙진이나 그레이 톤 슬랙스, 또는 아예 다른 느낌으로 연청이나 인디고 청바지, 그리고 브라운이나 베이지, 올리브톤의 면바지, 얘네들 중 일부만 있어도 일상에서 입는 웬만한 스타일은 전부 커버할 수 있게 될 겁니다. 바지들도 참고할 만한 제품들 링크 걸어두겠습니다. 마지막은 흰색 반팔 티셔츠입니다. 우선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넥라인은 목을 확실하게 둘러주면서 쫀쫀하고 두툼한 원단에 속이 비치지도 않는 흰 티셔츠랑 그리고 젖꼭지 비치고 목이 휑하게 늘어난 것 같은 U넥 흰 티셔츠, 여러분이라면 어떤 걸 고를 건가요? 이렇게 놓고 보면 전자가 훨씬 좋아 보일 거고 어쩌면 여러분 중에서도 옷장엔 얘네만 쌓아놓은 분들 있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이 흰 티셔츠도 두께에 따라 용도가 다르고 후자에 허접해 보이는 티셔츠도 우리에게 꼭 필요한 티셔츠입니다. 스웨터나 셔츠 입는 날 이너로 입은 티셔츠가 너무 두꺼워서 실루엣은 망가지고 목도 삐져나와 존재감을 과시할 때 우린 불편함을 느낍니다. 그래서 단품으로 입기는 어려워도 이런 얇고 목이 넓은 티셔츠 역시 우리의 코디 완성도를 편안하게 높여줄 남자 필수템이죠. 셔츠, 스웨터, 심지어 여름에 입는 반팔 안까지 결코 존재감을 과시하지 않으면서 상의가 가진 원래의 실루엣을 유지해주고 착용감도 한층 편하게 해줍니다. 두툼한 티셔츠를 사는 게 더 이득 같아 보여도 이 또한 우리의 패션에 꼭 필요한 티셔츠니까 편식 없이 옷장에 두면 더 높은 완성도의 코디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그동안 제가 직접 경험하고 느낀 것들을 토대로 옷 잘 입는 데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이 드리는 자원과 시행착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